검찰총장은 죽을 맛일 겁니다. 온 국민 앞에서 자존심이란 자존심은 싹 다 짓밟혔는데 오죽하겠습니까? 역시나 예상대로 이원석 총장도 반윤 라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몰랐다고 말한 것부터 이미 이 정부의 반기를 들겠다는 의사표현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 문제인 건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반응입니다. 본인들이 무엇을 잘못했고 그것에 왜 국민적 지탄을 받고 있는 것인지 아직 감을 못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들 대통령실에선 아주 불편할 겁니다. 그러나 이게 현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김건희 여사가 제3의 장소에서 비공개 조사를 받은 것에 대해 이원석 검찰총장이 수사팀을 공개 질책하고 대국민 사과했죠. 이건 검찰총장의 단순 사과가 아닙니다. 윤 대통령 부부의 비상식적 행태를 고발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 아무도 손 못 대던 영부인 조사를 해냈는데 정작 검찰총장이 비판하고 있다며 들끓고 있다고 합니다. 주말 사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제3의 장소 비공개 조사가 이루어진 것에 대해 이원석 검찰총장이 고개를 숙이면서 모든 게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중앙지검이 김 여사를 검찰청사가 아닌 제3의 장소로 소환조사해 절차적 정당성을 심각하게 훼손했다는 취지의 말이었고, 출근 직후 이 총장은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으로부터 직접 대면 보고를 받고 강하게 질책하기도 했습니다. 이 총장은 이후 진상 파악을 지시했고, 대검 관계자는 이에 대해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차원으로 감찰 착수는 아니라고 설명했지만 애들로 표현한 것뿐입니다. 여기에 대면 보고에서 이 지검장이 보고가 늦어진 점을 여러 차례 사과하며 정면 충돌은 피해가는 모양새지만 이미 검찰총장의 사과가 방아쇠를 당긴 겁니다. 검찰총장의 이례적 공개 질책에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 격앙된 분위기이고 이미 언론을 통해 알려진 사실들입니다. 서울중앙지검 관계자는 실제로 지난 2년간 아무도 손떼지 못한 영부인 조사를 성사시켰더니 정작 검찰총장이 나서서 수사팀을 적격하는 셈이라고 비판했을 정도입니다. 또 형사사건 공개 금지 규정에 따르면 피의자가 원치 않을 경우 공개 소환을 할 수 없다며 수사팀은 어떻게든 김 여사를 대면 조사하는 것이 우선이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누가 봐도 권력싸움인 걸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없는 사실이 됩니까? 더 문제가 되는 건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반응입니다. 대통령실이 김건희 여사 조사 과정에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이원석 검찰총장 발언에 대해 검찰 내부 문제라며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어제 이 총장의 발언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에 검찰 내부의 문제인 듯하다며 대통령실이 수사 중인 사안과 관련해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김건희를 옹호하는 발언은 빼놓지 않았습니다. 이 관계자는 비공개 조사가 특혜라는 일각의 주장에 대해선 검찰 조사에 응했을 뿐이고 현직 대통령 부인이 소환돼 대면 조사를 받은 것은 전례가 없다며 특혜 주장은 과도하다는 기존 입장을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김 여사의 문제가 된 명품백을 제출할지 여부에 대해서도 이 관계자는 수사에 대한 내용이라 검찰 제출 여부와 시기를 말씀드리기 어렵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국민들은 불신이 쌓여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를 포토라인에 세우는 소환이 비록 쇼였더라도 좋았을 것입니다. 몰래 소환은 몰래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 점수를 신점 이상 깎이게 되는 것이고 이명박 때 이미 우리는 배우지 않았습니까? 몰래 불러서 조사해놓고 그 어떤 수사 결과를 발표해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믿겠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당에서 꼬리곰탕을 시켜 먹지 그랬냐고 비난하는 겁니다. 국민들은 머리 아픈 걸 싫어합니다. 극렬 보수파 지지자들만이 야당을 욕하고 있을 뿐이지 윤 정부와 국힘의 비상식적인 행태를 납득한다고 말하는 국민은 드뭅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제3의 장소 선택이 이미 서면 진술을 받은 데다 경우 문제도 있고 해서 묘수를 찾기라도 한 것처럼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 눈치를 본 결정이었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이러한 선택은 설명이 안 됩니다. 실제로 윤석열은 대패한 총선 한 달 뒤 전격 기습 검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선거 민심에 따라 김건희 여사 전담 수사팀을 꾸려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라고 지시한 검찰총장 이원석을 제치고 여사 소환 입장을 이전부터 주장해온 중앙지검장 송경호와 김건희 관련 수사 간부들을 모조리 갈아치운 것입니다. 이때부터 이미 예견되어 온 일이라는 겁니다. 이원석은 이런 낌새를 눈치채고 성역 없는 수사를 여러 번 강조했었던 겁니다. 국민들 모르게 소환하는 것을 미리 경계하기도 했으며 행여라도 그런 비공개 출장 조사 같은 건 염두에 두지 말라는 신호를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창수는 그에게 보란듯 모든 걸 뒤집은 겁니다. 24조 원짜리 체코 원전 100개를 따도 돌아오는 건 냉소 아니면 무반응이라는 걸 알아야 하며 정치 저관여 중도층 국민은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고 대통령 부부의 태도가 그들 평가의 절대적 기준이라는 걸 왜 아직도 모릅니까? 이 정도면 나는 바보요 하는 것 말고는 설명이 안 되지 않습니까? 김건희 문제에 관련하여 보수파 정치인 논객들 사이에서 일치된 의견이 있습니다. 김건희를 가만두면 안 된다는 것이고 이 사람은 관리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정치보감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게 이겁니다. 대통령 부부는 국정운영을 할 때가 아니라 정신병원에 격리되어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조롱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 부부도 국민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선진 의료 시스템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왜 굳이 정상적인 사고도 불가능한 사람들이 국민들한테 욕먹어가며 그 자리에 있는 겁니까? 열심히 치료받고 건강하게 살면 국민들도 더 이상 속 터질 일이 없는 것 아니겠냐는 것입니다. 역대 대통령 부인들 가운데 그녀보다 더 조신하고 조용한 여자들 모두 관리를 받았습니다. 청와대 제2부속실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는 무슨 이유로 이런 정신 나간 비서 한 명이나 두고 전담부서 설치는 반대하는 겁니까? 김건희가 정말 대통령만큼 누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그렇지 않으면 이혼이라도 한다고 합니까? 가방을 받은 날 돌려주라는 지시를 받았는데 깜빡하고 못 돌려줬다는 게 김건희 담당 행정관의 검찰 진술입니다. 윤석열은 총선 후 기자회견에서는 대다수 국민이 원한다면 그 설치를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많은 국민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의 브랜드인 공정과 상식도 잃고 약속도 지키지 않는 사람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말해놓고 본인이 가장 공정과 상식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국민적으로 지지받는 주요 측근들이 듣기 싫은 소리를 했다고 해서 쌍욕하며 내동댕이 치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본격적인 시작이고 이원석 검찰총장은 그 후임입니다. 한동훈은 윤석열과 다르다는 걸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국힘 대표 자리를 누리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보호막이 사라지고 있다는 걸 방증하는 것입니다. 검찰의 이번 대면 조사는 2020년 4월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해 김 여사에 대한 고발장을 접수한 지 4년 3개월 만에 이루어진 겁니다. 일반인이었으면 검찰 소환을 이렇게 오랫동안 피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국민들이 상실감을 느끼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늑장 조사도 유감이지만 김 여사를 조사한 방식이 적절했는지도 의문입니다. 수사팀은 경호와 안전상의 이유를 대며 제3의 장소를 선택했습니다. 심지어 그 장소도 김건희가 선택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혜도 성역도 없는 수사 맞습니까? 현직 대통령 부인이 온갖 의혹으로 구설에 오르는 것 자체가 면목 없는 일입니다. 의혹의 사실 여부를 떠나 국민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하고 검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는 것이 도리 아니냐는 것입니다. 검찰이 주요 인사를 수사하면서 총장 승인을 건너뛴 것도 초유의 일입니다. 대통령실은 이 일을 지금은 말할 수 없다면서 넘어가려 하지 말라는 겁니다. 수사팀은 김 여사 측이 처음엔 도이치 의혹의 한